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플팩입니다. 오늘은 어, 대출력을 통해서 내 집 마련한 사례, 예, 사례자를 모시고 어떤 식으로 대출을 실제적으로 활용을 하셨는지 생생 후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사례자는요, 바로 민트블루님이십니다. 어, 민트블루님은 저희 대출 수업, 어, 특강도 들으시고 그다음에 정규 수업도 들으시고 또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는 분인데, 이분이 사실은 다주택자시고 굉장히 투자자세요. 그런데 제가 여러 번 특강 시간에 뵙기도 하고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모셨는데, 어, 후기와 그리고 여러 가지 대출에 대한 실행력 이걸 보고 아, 저만 알기는 너무 아까워서 제가 특별히 유튜브에 모셨습니다. 예, 일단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민트블루님. 네.
네.
<laughs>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네. 저도 영광입니다.
네. 네. 민트블루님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릴까요?
아, 어, 안녕하세요.
네.
저는 어, 서울에 거주가, 거주하고 있고 결혼 십삼 년 차고요.
네. 어, 십삼 년 차. 네.
네, 아이, 초등학생 아이 두 명 키우고 있는 그냥 평범한 네, 맞벌이 부부입니다.
네네.
어, 저희는 너무너무 평범하, 평범해서 뭐 흔히 말하는 흙수저?
음.
네, 결혼을 한 오천만 원 정도 서로가 네, 모은 돈으로 시작을 했었고, 어, 근데 저희가 십이 년 동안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지금 이게 재테크 방송이기 때문에 재테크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어, 하나 잘한 것은 저축을 꾸준히 해왔다는 점이에요.
어. 어, 종잣돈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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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아, 저축력이 대단하셨네요.
근데 네, 근데 그 저축이 저도 제가 생각할 때 나는 너무 짠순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거의 평균을 제가 내봤더니 잠깐 쉬었던 이 년을 빼고는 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저금을 해왔더라고요.
네. 어. 아, 너무 대단하세요. 두 아이를 키우면서 그게 가능했던 걸까요?
네, 네. 실은 이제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어, 부수입도 좀 있긴 했지만 제가 팔천을 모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저의 연봉과 남편의 또 반 정도를 모았더라고요.
와. 네. 너무 대단하신데요.
그러니까 네, 그렇게 해서 저축으로 모은 돈만 한 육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들으셨나요? <laughs> 저축으로만 모으신 돈이 육억이신 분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본인 종잣돈 자체가 엄청나신 분이세요. 근데 그거 자체가 이제 흙수저이신데 모았다는 건 정말 연봉으로 근로소득으로 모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출 능력도 대단하신 거죠. 지출을 이제 제어하실 수 있는 능력. 네.
근데 저희가 이렇게 얘기 드리면 또 고소득자냐라고 물으시면 진짜 그거는 아니고 저희는 그냥 진짜 삼천대부터 시작했던 처음에 남편의 월급 백구십이었고 저는 뭐 비슷했어요.
네. 당연히 고소득자였을 것 같은데요. 어, 네. <gasps> 아.
근데 그때는 이제 약간 성과급도 있고 해서 그렇지만 저희가 한 뭐 예를 들면 이백을 쓰고 삼백을 모으고 거의 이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
네. 와, 진짜 오륙십 퍼센트는 저축을 하신.
그러니까 네, 네, 네. 그 신혼 때도 전세자금 대출 처음에 사천을 받았는데 그거를 일 년에 다 갚았었거든요.
네. 음. 네. 와, 사실 아이 키우면서 천만 원 모이고도 쉽지가 않은데.
네, 그러니까 신혼 초에도 네, 네. 그러니까 고소득자는 아니고 지금은 이제 삼천에 시작해서 지금은 서로 한 육천 후반 정도 되는 연봉인데 실수령액이 뭐 일억이다 그러면 거의 사천으로 생활하고 육천을 모았다.
네.
그러니까 쉬는 거를 빼고도 거의 오천을 꾸준히 모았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중간에 여쭤보고 싶은 게 이미 민트블루님이 이제 갈아타기를 하시면서 대출을 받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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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면 대출 상환 금액이 있으실 텐데 상환 금액을 제외하고도 저축을 그만큼 많이 하고 계시는 건가요, 여전히?
네. 네. 어, 네, 맞습니다. 어, 예전에 주담대가 조금 아주 백만 원대일 때는 어, 저금을 더 많이 했었고, 지금은 이제 집을 최근에 갈아타면서 이게 제가 <laughs> 꿈꿔왔던 그 갭 투자, <laughs> 전세 레버리지 투자를 하면서 이제 실은 지금은 실거주를 월세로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음. 네. 네네. 아, 그러면 일단 전세 레버리지 투자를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했고 그다음에 실거주는 월세로.
네, 네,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월세 금액만 해도 너무 많고 또 그 집을 사면서 약간의 레버리지를 좀 더 일으켜서 이자 비용까지 하면 예전에 주담대가 백만 원대였다면 지금은 월세랑 합친 거면 약간 두세 배가 됐기 때문에 예전만큼 저축을 못하지만 그래도 계산을 해보니 두 사람이 버는 실수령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네. 어. 네. 아. 네.
삼십오 퍼센트는 저금을 할 수 있더라고요. 네.
아, 너무 대단하신 게 이미 대출 원리금 상환 금액을 빼고도 나머지 금액은 또 저축을 그래도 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돈을 너무 안 쓰는 게 좀 문제가 될 수 있을 정도로 안 쓰고 있습니다.
<gasps> 아, 아니 근데 혹시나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이 불만을 가지거나 아니면 남편이 너무 힘들어한다거나 이런 건 없었을까요?
네. 네. 어, 아, 이게 저도 많이 받는 질문인데요.
네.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 중에 어, 돈의 심리학이라는 책이 있어요.
네.
그 책을 저는 굉장히 감명 있게 봤는데 그 중에 한 장을 저는 이렇게 캡처를 해두고 제가 힘이 들 때 좀 읽어보는 건데 그 저자가 이렇게 표현을 해요.
네. 네. 음. 네.
자기는 어떤 우리라 우리 부부라고 어, 근사한 데서 밥을 먹고 약간 사치 있게 살고 싶지 않은 욕구가 없는 건 아니다.
네. 음. 네.
그러나 우리는 그 꼴대로 옮기지 않았고 이제 약간 요지가 돈을 이렇게 합리적으로 쓰다 보면 그 골대를 옮기지 않고도 또 이렇게 충족하는 방법이, 그러니까 그 돈을 쓰는 어떤 그 쾌감을 맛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아. 아.
그런 구절을 어 제가 읽고 되게 좀 어, 위로를 받았던 거죠.
감명받았네요.
아, 이렇게 유명하신 분도 이렇게 살았구나.
어.
그럼 나도 어, 이렇게 비슷하게 했으니 뭐 약간 이제 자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위로가 많이 되더라고요.
음. 네.
네.
야, 지금 부자의 길로 달려가시는데 그 기반이 첫 번째 스텝이 여러분 종잣돈을 모으는 겁니다.
그래서 네. 네.
네, 너무 저도 배워야 되겠네요. 네.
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갈아타기를 혹시 어느 지역으로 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아, 제가 이제 실은 원래 살던 집은 다른 지역이었었는데 서울, 아, 제가 원래 광진구에서 이제 신혼을 시작했었고 쭉 정착해서 살고 있던 중에 아, 잘못된 그 실수로 빌라를 매수를 했거든요.
어느 지역인지 혹시. 네네. 네. 광진구에 있는 빌라를 매수하신 걸까요?
네.
아, 네.
그때는 집값이 막 오르기 시작하던 타이밍이었어요.
한 언제였을까요?
십칠 년도 초.
아, 십칠 년도.
네, 그때 제가 어, 장미대선이라고 하는 그때 등기를 쳤거든요.
예. 어, 기억납니다.
그렇게 빌라 매수를 하고 등기를 치니까 집값이 막 오른다면서 막 얘기를 주변에서 해서 저는 아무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몰랐어요.
<laughs> 네. 네. 음.
그러고 집을 어쨌든 빌라라도 내 집이 생기니 약간 이렇게 집값에 관심을 제가 갖고 있더라고요.
음. 네.
근데 아무것도 모르겠지만 저희 집은 빌라라서 시세가 없는데 제가 샀던 그 빌라가 오억, 오억 정도 됐었는데 그 주변에 제가 살고 싶었던 지역에 약간 오래된 재건축 아파트지만 갑자기 사, 새해를 거치더니 십억이 되더라고요.
네. 예. 아.
그거를 보고 제가 십구 년 말쯤에 멘붕이 왔던 것 같아요.
아, 빌라는 사실 시세도 없었고 이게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몰랐는데 아파트는 내가 살고 싶었던 아파트는 쭉쭉 오르는 걸, 아, 두 배가 상승하는 걸 봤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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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확히 두 배가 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화가 났고, 그때 굉장히 <laughs> 좌절을 느꼈고, 어, 약간 돈을 모았던 그 어떤 행위들이 되게 무, 어, 어, 무의미해지면서 왜 그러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신랑이랑 약간 거의 반 미쳐서 어, 책을 막 읽고 약간 부동산 강의를 들어야 된다고 어떤 조금 부동산을 아는 언니가 추천해서 하나 듣기도 했었고, 네, 그러면서 이 집을 팔아야겠다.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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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의미해져 보이는 것 같았고, 네. 어. 네네.
그래서 두 달 만에 팔았어요, 빌라를.
아. 아니, 근데 사실 광진구가 좋은 입지긴 하지만 거기에 있는 빌라라고 그렇게 빨리 팔 수는 없었을 텐데 혹시.
네, 네, 네. 어, 제가 이 빌라, 빌라를 파는데도 그 지역에 이제 약간 빌라가 나쁜 빌라는 아니었기 때문에 되게 특이한 빌라긴 했어요.
네네.
약간 마당이 있는 어, 등기상인 아파트에 방이 네 개짜리고 되게 아이 키우기는 엄청 좋은 역세, 초역세권에 그래서 사진을 찍고 소개를 하고 주변에 약간 나홀로 아파트 시세를 다 조사한 다음에 오십 군데 뿌려서 팔았어요.
네. 음. 네. 음. 네네.
<laughs> 네.
부동산 오십 군데에 뿌려서 드디어 이 개월 만에 매도를.
네.
네.
하고 잘은 모르겠으나 당분간 오른다고 하니 무조건 아파트를 사야 된다.
아, 서울의 아파트.
네.
네.
그리고 서울 지역을 한 구를 열 개를 돌아다녔나 봐요. 네.
와, 임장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근데 주변에서 다 이상하다고 했어요.
네.
가고 싶은 데를 정해야지. 근데 저는 뭔가 제가 잘못했다는 후회하고 싶지 않아서 어, 뭐 구축, 신축별로 오르는 그거를 조사를 하고 어느 구가 붙어 오르 이런 걸 나름대로 <laughs> 조사를 한 다음에 아, 근데 좀 실수를 했던 것 같긴 해요.
네. 음. 네.
제가 볼 때는 신축이 치고 올라고 약간 구축이 갭 메우기를 했던 타이밍 같은데 잘은 모르겠으나 신축이 일단 계- 계속 대세라고 해서 지역을 논하지 않고 제가 가고 싶었던 지역은 원래 다른 지역이었는데 거기 신축 너무 비싸니 구축이라도 살까 하다가 아, 신랑도 그 구를 마음에 안 들어하고 해서 아, 그럼 신축인가 해서 전혀 연고가 없는 다른 구에 이제 신축을 실거주해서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 마냥 기뻤던 건 아니고 너무 낯선 지역이었고 이제 집값이 더 오를 거라는 어떤 돈적인 것 때문에 간 거기 때문에 솔직히 실은 사는 동안에도 막 그렇게 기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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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만족하지 못했구나.
네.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빌라를 매도한 시점은 몇 년도 정도였을까요?
네. 음, 이십 년 초.
이십 년 초에 매도를 했고 다행히.
예. 하고, 네.
근데 한 수익을 얼마 정도 남기셨을까요?
어, 다행히 한 사천 정도, 네, 네, 빌라로 돈을 벌었어요, 제가.
아, 그래도 마이너스는 아니고 <laughs> 사천. 그러면 그때 빌라를 샀을 때는 분명히 레버리지는 안 쓰셨을 것 같은데.
네. 아, 썼죠. 그때 제가 결혼한 지 오 년 차밖에 안 됐기 때문에 시드머니가 이억 중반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아, 쓰긴 쓰셨었어요, 그때? 네. 네. 아, 그러면은 얼마에 사셨어요?
근데 예. 그래서 한 사억 후반 정도에 네, 네, 오천 정도
사억 후반 정도 있고 시드머니가 그 당시에 이억이 넘게 있으셨는데 빌라를 매수, <laughs> 이게 <laughs> 잘못된, 네, 여러분 이게 왜 대출을 입지력 위에 쌓아야 하는지가 나오는, 예, 순간입니다.
네, 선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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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래도 이제 다행히 마이너스는 안 치고 빌라를 매도하시고 그러면 바로 이십 년 초에
네, 네. 어, 네, 한 사억 정도, 삼억 후반, 어, 사억 오천까지 일으켰군요.
네.
이게 주담대는 삼억 육천을 받았고, 신용대출 일억을 받아서 거의 이제 세금까지 해서 구억 정도의 아파트를 이제 매수해서 실거주하게 됐죠.
네. 네. 아, 그러면 투기과열지구에 구억은 넘지 않지만 구억 가까이 되는 신축 아파트 말씀하시는 걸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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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그 당시에는 투기과열지구였기 때문에 실거주도 하셨어야 될 거고, 그래서 그 지역에 혹시 지역이 은평구라고 아까 들었는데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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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맞습니다. 네, 네,
예, 사실 은평구를 뭐 비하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원래 광진구 쪽에 살고 계셨고 이제 잠실 권역이나 강동 쪽을 살고 싶으셨는데 그냥 이제 신축이 답이다 이렇게 하고 이제 가신 거죠.
네, 네, 음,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은 어떻게 됐을까요?
네, 그때 이제 그 지, 신축 은평구 집을 사서 이제 살기 시작한 때가 이, 이십 년, 그러니까 오월이죠.
네.
네, 오월이었고, 그때 이제 시드머니가 한 사억 초 정도 있었던 것 같고, 네.
네, 이십 년 오월. 음. 이야, 계속 꾸준히 저축을 하셨으니까.
그리고 이제 주담대를 거의 사억 팔천 가까이 받았어요.
아.
네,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연고 지역이 아니고, 아이는 초등학교 입학했는데 계속 제가 이 동네에서 평생 살, 살겠냐라고 물으면 제가 그렇게 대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네. 음. 아.
그리고 이제 저축 워낙 그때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어, 사억 오천 정도 뭐 대충 있었다고 하면 이거를 진짜 막 마음을 먹으면 한 육 년 동안에 갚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네. 네. 아, 지금 이미 저축력이 대단하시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렇지만 뭐 저축력은 좀 대단했다 할 수 있지만 여전히 대출은 무섭고 근데 제가 가고 싶은 동네가 원래 이제 뭐 신랑의 고향이기도 했고 신랑이 사십 년 가까이 살던 고향이기도 했고 아 삼십 년 가까이.
아. 음. 네.
그래서 그 지역을 가려니 아 또 뭐 오리고 받아야지 되고 네, 강동구.
아, 그 지역이 혹시 어딘지. 아, 강동구.
네, 네, 네.
이제 은평구에서 강동구로 이제 갈아타기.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익숙한 지역으로 자꾸 이렇게 저가, 저를 부르는 거예요.
네네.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뭐 학군을 봤던 것도 아니고, 어, 뭐, 이렇게 막 인프라가 엄청 그런 건 아닌데 계속 마음이 그렇게 익숙한 지역으로 끌, 끌리더라고요.
네. 음. 네. 네.
실은 은평구에 올 때 호기롭게 나는 어디서 산다라는 마음으로 왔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실은 그 지역에 살면서 직장도 가깝고 아이도 학교 가깝고 너무 좋았는데 저 혼자만 마음이 되게 불편했어요.
네. 음. 어.
그러면서 계속 이제 약간 우울감 아닌 우울감을 느꼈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일단 이 년이 지나야 하고 매도를 잘 해야겠다는 생각, 계속 팔아야겠다는 <laughs> 생각만 한 거예요.
아, 네. 음. 아, 그러면 그 은평구 아파트를 사실은 이제 성공적으로 갈아타기를 해서 강동구에 그 그래도 신축, 준신축에 거, 거치는 그 좋은 아파트를 지금 매수하셨는데, 그러면 매도하실 때도 똑같이 빌라 파실 때처럼 부동산에 많이 내놓고 하는 그런 매도 기술을 펼치셨는지 어떻게 하셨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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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맞습니다. 네, 제가 어, 이제 팔려고 하는 시점이 이십이 년 말이었는데 그때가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갑자기 고금리가 되면서 침체기가 오는 시점이어서 서울의 평균 거래- 거래량이 오천 건이었다면 그때 오백 건이었어요.
네. 와. 네. 맞아요. 네.
제가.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완전.
그래서 거래량을 매일 체크하고 서울에 거래되는 아파트를 다 검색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실거래가 앱 같은 거 깔아서 그래서 어, 이거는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세 달 전부터 이제 구월부터 팔기 시작했는데 십이월에 결국 팔렸고 어, 십이억 가까이가 최고점일 때 그때부터 가격을 진짜 이 주 단위로 오천 일억씩 내렸어요.
아. 네. 네네.
그리고 다행히 저희 집이 이제 나빴던 동호수는 아니어서 어, 최저가로 내놓기 위해서 그냥 다.
아.
근데 이제 상급지가 거래되는 걸 보니 삼십 퍼센트 선에서 거래가 많이 갑자기 되더라고요.
음.
그걸 보고 어, 저는 직감적으로 아, 이 정도는 바닥이라는 걸 저는 느꼈어요. 네.
아, 그러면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는 내 욕심을 내려놓고 매도를 하고.
네. 저도 삼십 퍼센트 선에서는 판다, 무조건.
아.
이거는 그 지역도 그렇게 떨어졌는데, 우리 집이라고, 그래서 이제 거의 팔억 초반에, 아, 네, 팔았습니다.
와. 어? 그러면은 산 가격보다 와, 이거는 대단한 매도 기술입니다.
맞아요. 네. 어, 네.
사실 여러분.
세금까지 하면 정확히 빌라로 번 사천 이상을 오천 정도를 손해보고, 딱 저희 한 건 지켰거든요.
와.
대단지인데. 근데 진짜 그때 심정은, 어, 암 걸리는 줄 알았어요.
예. 진짜 그랬겠어요.
<laughs> 네. 네.
왜냐하면은 그래도 임장을 그렇게 열심히 하시고 샀던 신축 아파트를 단돈 몇 천만 원으로도 남기지 못하고 오히려 마이너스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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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예, 그때 마음은 어, 내가 이거를 들고 가고 다른 걸 살 수 있는 건 아니고 무조건 팔아야지 돈이 됐고 제가 가고자 하는 걸 샀기 때문에 무조건 팔아야 했고 이, 삼천이 중, 신랑이랑 되게 의견 충돌이 많았는데 앞자가 바뀌는 것도 각오를 했어요.
네. 네.
그럼 삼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는 건데 이, 삼천 때문에 이러지 말자.
와.
왜냐하면 상급지는 튈 때 오천씩 튄다. 근데 실제로 정말 반등을 그렇게 많이 했고요.
아. 그러면은 지금 상급지라고 하신 그 강동구 아파트는 얼마에 매수를 하신 걸까요?
네. 네네. 어, 거기도 고점 대비 정확히 삼십 퍼센트 떨어진 가격에 한 십삼억 정도의 매수를 했습니다.
빠진 가격에서?
네.
와, 그럼 지금은 어떻게 가격이 회복됐을까요?
네. 아, 그런데 지금은 한 십사, 오천에서 십오억 정도 회복이 됐는데, 어, 뭐, 회복한 비율로 하면 저 매수했던 아파트랑 별반 차이는 없어요.
네. 네네.
오히려 세금 떼고 하면, 어, 오- 거기도 일억 이상 상승을 했는데 여기는 일억 오천 상승했다 하면 세금 빼면 실은 여기가 투자로서는 잘한 투자가 전혀 아니에요.
네네. 음. 음. 네. 아직은 네, 아니야.
근데 그때 당시에는 어, 비조정이었기 때문에 그냥 내가 언젠가 아이들이랑 갭으로 사두고 갭 투자를 했는데 그냥 사, 실거주를 할 생각이었기에 너무 비싼 거는 영원히 못 들어갈 것 같았고, 그래서 일단은 요 정도 되면 조금 몇 년 모아가지고 주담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금액만 하다 보니까 그때 역시도 한 십삼억 정도가 맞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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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 이상은 무리다.
아.
이렇게 선을 딱 정해놓고 봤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십삼억대에 나, 내가 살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아파트를 선택을 하신 거잖아요.
네. 네. 네, 나름 그렇게.
아, 그러면 그 아파트를 갭을 통해서 매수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갭을 통해서 했을 경우에는 현금이 얼마가 들어간 거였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예. 제가 이제 한 이래저래 육억 오천 정도 있었고, 정확히 딱 금액에 맞는 이제 어, 세금까지 한 칠억 정도 갭을 들어간 건데, 이제 그 정도에 딱 들어갔지만 약간 돈이 부족하여 신용대출을 좀 일으켰었죠.
야. 네. 음. 네. 아, 그러면은 사실 갭 투자기 때문에 이제는 주택담보대출이 없는 상황이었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갈아타면서. 근데 그 이후에 대출력을 수업을 들으셨었나요?
네. 이제 약간 어, 크게 한번 갈아탔고 좀 신랑이 싫라고 했으나 제가 이제 좀 그렇게 배움에 대한 것도 계속 이게 좀 감을 익혀야 되고 했기 때문에 약간 소풍 나온 듯이 입지 강의와 대출 강의를 듣게 됐어요.
언제? 예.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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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약간 음, 좀 미래를 위해 공부한다 이런 느낌.
한번 해보자. 네.
근데 내가 이거를 어, 이 집을 팔기 전에 왔어야 되는데 혹은 좀 더 빨리 왔어야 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되게 멘붕을 이제 했죠.
음. 네.
그러니까 대출, 네네.
어, 수업 자체가 멘붕이었나요? 왜 그랬죠?
특히 입지도 되게 신기했지만 입지를 알았다면 제가 이 아파트를 안 샀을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어, 대출을 세- 정규 특강이 세 시간이었는데 두 시간째 듣는 나- 날에 저랑 해당되는 강의를 내용을 계속 해주셨는데 저는 계속 모르고 지나가다가 거의 막판에 어, 이거 나한테 해당되잖아 라는 그거를 갑자기 그게 되게 큰 글자로 보이는 거예요.
네. 네. 맞아. 예. 네.
그래서 이제 대출을 또 배운 지식을 이용해서 예, 주신 네, 하게 됐죠.
네. 직접적으로. 예. 그럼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하게 된 걸까요?
아, 저는 순수하게 제가 있는 돈으로 갭 투자를 했기 때문에 흔히 그 집을 실거주할 때 쓰는 구입자금 대출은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아, 이미 등기를 쳤기 때문에 더 이상은 대출을 못 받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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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알고 계신 내용은 뭐 이제 생활안정 자금 대출을 받으면 집을 사지 못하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대출을 내도 생활안정 자금 대출일 거다.
네, 네, 네. 음.
이렇게 생각하셨다라는 거죠.
뭐 아무런 개념이 전혀 없었고, 근데 예전에 빌라를 매수할 때도 구입자금 대출은 삼 개월 이내에 가능하다는 얘기를 봤었던 게 기억이 났어요.
아, 네. 네. 음.
근데 아니 집을 살 때 바로 바로 사서 들어가지 누가 삼 개월 있다가 대출 낸사 이런 생각하면서 근데 되는 거예요.
아, 네. 음. 네, 맞아요.
그때가 제가 등기를 친 지 만 이 개월째가 되는 시점이어서 빨리 움직여야겠다.
아, 네.
그래서 네네 네.
그러니까 구매자금 대출로 일으키려면 네.
그래서 이제 대출 강의 들으면서 풀팩님께도 여쭤보고 어, 그러, 어, 되네라는 걸 알아서 은행 투어를 시작했어요.
네.
근데 <laughs> 은행에서는 어, 왜 그때 안 받으시고 되긴 됩니다.
<laughs> 네. 지금 받냐. 어.
가능은 하나 어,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전세가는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됐고 실은 제가 이제 일 주택이 넘어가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까지 된다고.
네.
그러니까 십삼억에 칠십 퍼센트였고 근데 실은 조금 바닥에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이제 케이비씨가 한 일억 정도 오른 상태였어요.
음. 케이비 시세가 조금 올라가 있는 상태고. 네.
십사억이었고 칠십 퍼센트면 십억이 넘는 금액인데 어쨌든 전세금을 빼고 이제 그 잔금이 나온다는 거죠.
네. 네. 음. 네네.
예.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네, 후순위로 네, 이, 삼억 정도 되는 돈이었고
후순위로. 네. 네. 그게 일 금융에서 가능하다는 게 놀랬던 거죠.
네.
네.
실은 제가 대출력 강의를 듣지 않았다면 그거 어차피 쓸 일도 없는데 그, 그 빚인데 하고 안 받았을 거예요.
네. 맞아, 맞아. 네.
근데 집을 사면서 약간 부족한 돈으로 이제 신용대출이 있었기 때문에 약간 돌려막기 할 수 있고 네, 예, 네, 살아나기도 했고 또 이자도 조금이라도 쌌고 마침 그 시점에 정말 그때가 되게 대출력 강의를 듣는 시점에 또 하필 청약이 당첨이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로 신용대출을 갚으면 디에스알이 살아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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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예.
그럼 만약에 생활안전 자금 대출이었으면 청약이 당첨되면 안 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구매자금 대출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네요.
그쵸. 예. 너무 감사하게도 돼서 또 이제 약간의 그 계약금이 필요하던, 그러니까 이러저러 딱 맞아서 받아야겠다 마음을 먹고 이제 여러모로 알아봤는데 약간 걸림돌이 이제 후순위라 하더라도 세입자의 허락, 그러니까 예, 허락은 허락의 개념은 아니나 그 사람이 거기에 살고 있는지 확인은 필요하다.
<gasps> 와. 네네. 어. 네. 네. 네, 동의를 받아야 된다. 네. 음.
그 확인이라는 게 서류일 수도 있고 전화일 수도 있고 실사일 수도 있다.
음. 네.
근데 저는 세입자랑 관계가 도 이상도 안 가지는 거 싶지 않아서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음.
제가 받겠다.
아.
어, 되게 그쪽도 예의 바르신 분이라 이제 거절은 안 하셨지만 동의해 줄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전화가 혹시 오면 자기는 대답을 거부하겠다.
어. 어머, 어머.
네.
어.
그래서 아, 이거 안 되나? 이거 알았는데 이거 안 되나? 물론 안 받아도 신용대출을 하면 되지만 저는 이걸 안 이상 이걸 해- 하고 싶은 거예요.
어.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발품을 팔다가 이제 대출력 강의를 들은 이제 그 어, 이제 듣고 소개를 받고, 아, 그래서 이게 들었던 게 대출은 나와 맞는 어떤 결혼과도 같다라는 걸 되게 체감하던 순간이었고요.
네. 방법이 있다. 예. 네. 네. 그쵸, 그쵸. 예.
많은 지점도 안 된다 했는데 되는 지점이 있었고, 네, 되는 은행이 있었어요.
맞아요. 그 지점을 찾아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약간 그분도 안 된다고 했었어요. 실은 근데 어, 내가 되게 받고자 하니, 아, 내가 그럼 조금 이렇게 은행을 지점을 조금 이렇게 유순하게 <laughs> 그래서 너무 운 좋게 실사와 전화 세입자에게 하지 않고 그냥 전입세대 열람원이란 서류로만 가볍게 이제 계약서에는 무조건 이제 세입자가 있는 게 맞았으니 그렇게 가볍게 넘어서 네, 받게 될 수 있었어요.
음. 알려주겠다. <laughs> 네. 를 안 해도 되는. 어. 음. 네.
그래서 네.
아, 그 여러분 여기서 또 우리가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은행이라는 게 일 금융권 은행이라 하더라도 지점별로 또 온도차가 있는 거예요. 이 금융권뿐만 아니라. 근데 이제 원래 이제 민트블루님 같은 경우에는 대출력이 없고 끈질김이 없었다면 사실 몇 번 은행에서 거절당하면 포기했을 거예요. 일반 사람이었으면. 근데 끝까지 알아보니까 사실 길이 또 열렸던 거고 나에게 어, 대출해주는 한 은행 찾기 싸움에서 승리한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예, 대출을 받았던 지식도 너무 감사했고요.
네. 그래서 음. 아.
아, 내가 이거를 왜 지금 왔지?
<laughs> 네.
근데 이제 어, 예, 강의도 얘기하시지만 제가 일억 오천 정도를 받았는데 거기서 신용대출을 갖고 이제 분양권의 계약금으로 썼거든요.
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지금은 약간의 육십, 칠십 정도만 나가는 상황이고 끌고 갈 수 있는데 예전에 저라면 그 이자 육십, 칠십 이런 거 너무 아까웠을 거예요.
음. 네. 그쵸.
네, 저 이거 감히 이건 범죄예요.
예. 음.
저는 그때 전세자 <laughs> 전세자금 대출 이자로 뭐 이십 나갈 때도 이거는 진짜 아깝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범죄까지. <laughs> 음. 네네.
근데 지금은 어 그냥 마음 편하게 대학생 월세도 육십이다.
음. 야.
그러니까 괜찮다.
아.
이렇게 끌고 가고 네.
사고방식 자체가 바뀌었네요. 대출력 수업을 듣고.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시- 심지어 월세를 이백이 넘는 월세를 살고 있거든요.
네.
네.
야.
그러니까 예전,
실거주 만족도도 좀 올라가신 거 아니에요? 예전보다 훨씬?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좀 낯선 지역으로 왔고, 예전에 있었던 친구들이나 뭐 가족들도 그쪽 지역에 좀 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냥 직장은 매우 <laughs> 멀어졌는데, 또 제가 마음이 좀 편하더라고요.
네. 어. 음. 아, 네네. 아. 아, 그러면 지금 이제 내 집 마련을 잘했기 때문에 평안함이 오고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투자는 그래도 내가 받은 대출도 최선이었고 이 투자도 최선이었다는 그런 확신이 있는 거잖아요.
네, 음, 네, 어, 네, 네,
물론 아쉬움은 항상 있어요. 그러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고.
네, 그렇죠.
아, 그렇구나.
맞습니다.
너무, 너무 진짜 최고의 대출 사례였어요. 근데 이미 그러면은 이제 다주택자시고, 예, 그 청약도 잘 당첨되셨고, 근데 여전히 대출을 공부하시는 이유와 그러면 여기 지금 이제 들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주택자도 당연히 대출을 더 공부해야 된다라고 하실 수 있는 말이 있으시면, 네.
음, 네, 네, 어, 네. 아, 어, 그냥 내 집에서 주담대를 받아 실거주를 한다면 뭐 당분간은 대출에 좀 멀어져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네. 음. 네.
그렇지만 혹시 갭 투자를 하신 분이거나 분양권이 당첨, 당첨이 된 이런 케이스라면 어, 대출력 강의는 진짜 필수라고 생각이 드는 게 저의 예를 들면 이제 전세를 주었지만 이분이 이 년만 살고 나가시고 싶다는 뜻을 계약 때부터 비추셨고 근데 하필 그 시점에 또 어, 대단지가 강동구에 입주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네, 분명히 전세가가 제가 줬던 것보다 훨씬 더 낮아질 수도 있고, 뭐, 물론 싸게 주면 맞춰준다는 시점이 안 맞아.
예. 음. 네. 음. 네. 아. 그쵸. 네. 올림픽파크 포레온. 네. 출렁. 네. 네.
제가 그 이제 육억 오천이란 돈을 내줘야, 일시적으로 내줘야 될 수 있는데, 어, 신용대출 다 끌어도 일단은 뭐가 안 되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약간 복잡한 과정, 아니, 강의를 안 들었다면 어, 신용대출을 먼저 뭐 끄고 잠깐 살, 디에스알을 살린 다음에 주담대를 풀고서 내주고 이런 개념 전혀 몰랐을 거예요.
이 있는데. 음.
근데 제가 그걸 알았기 때문에 지금도 남은 신용대출과 뭐 이런 걸 계산을 해보고 있는 중이에요.
음. 아.
이렇게 해서 내주고 부족한 거는 디에스알이 맞나 맞나 이렇게 셀프 계산도 해보고 그런 과정까지 왔거든요.
아.
그리고 또 제가 강의를 거듭해서 듣는 이유는 또 다 어느 정도 한 칠십 퍼센트는 좀 대충 안다고 생각했는데 또 그때 잘 몰랐던 그 구절이 어, 또 여쭤봤더니 어, 또 이런 방법도 있고 대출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걸 알았어요.
네네. 음. 또 들으면 음. 아는 만큼 들리죠.
네.
네.
그러니까 잠깐 이거를 돌려야 되니까 어, 어쩔 수 없이 강제 공부를 할 수밖에 없고 또 감사하게도 이제 분양가 당첨됐기는 다주택자가 되버렸기 때문에 이 대출의 순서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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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쨌든 그 강의를 들음과 동시에 되게 많은 일들이 있어가지고 어, 그때 많이 공부를 했지만 여전히 이제 당장 이 불안함이 있습니다.
그쵸. 예. 음. <laughs>
예, 이, 당장 꺼들 숙제는 이 전세자금 대출 이분이 나간다고 했을 때 그 문제도 있고 앞으로 계속 이제 이 집을 실거주할 수도 있고 그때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그때는 이제 어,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으면 다른 투자가 안 되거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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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집 추가 매수 금지 약정이 걸리니까.
고지한. 근데 네. 근데 제가 또 이렇게 평생 이 두 집을 갖고 가냐면 또 그런 생각도 아닌 생각이 있기 때문에 바꾸고 싶은 마음도 있으니까 시점을 잘 맞아야 되기 때문에 끊임없이 대출 공부와 입지 공부를 해야 되고 또 디에스알 계산도 뭐 이렇게 공부해야 되고 바뀌는 디에스알 전에 그러기 때문에 어, 일 년에 한 번은 무조건 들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네. 음. 네. 음. 네, 네. <laughs> 정기적으로 아 네.
네, 네.
뿐만 아니라 만약에 그 생활안정 자금 대출이 안 되면 또 다른 여러 대출 활용법이 또 있으니까요.
네, 네, 네,
그쵸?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안 되면 안 돼 이게 아니라 우리에게는 선택지가 많다는 게 정말 큰 위로가 될 수 있고 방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 네. 저도 감사했습니다.
예, 오늘 정말 많은 걸 배웠습니다, 여러분.
네, 네.
그쵸? 정말 도움이 되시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